오늘 이야기는 부산에 사시는 사십 대 남성분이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과연 어떤 사연일지 이야기로 만나보겠습니다. 제가 삼십 대 때 겪었던 일이니까 벌써 십 년이나 지난 사건입니다. 저는 괜찮지만 그 당시 피해를 입었던 분은 트라우마까지 생겼을 것 같아 정말 안타깝습니다. 십 년 전 저는 부산 만덕에 살고 있었고 그 당시 사직동 시장 근처에서 조그만 포장마차를 운영하고 있었죠. 한마디로 길거리 장사였는데 트럭 안에 주방 기기를 설치해서 음식을 만들고 트럭 주변에 자판을 설치해서 장사하는 길거리 포장마차였어요. 시장 문이 닫는 밤 열 시부터 장사를 하고 새벽 다섯 시에 철거했는데 다섯 시가 넘어가게 되면 시내버스가 지나다니고 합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신고 위험 때문에 늦게까지 장사는 하지 못했습니다. 낮에는 잠을 자고 밤에 일을 하는 올빼미 생활을 하느라 체력적으로 힘이 들었죠. 그렇게 이 년간 아무 별탈 없이 장사하다 조그만 사건이 터지게 됩니다. 그날따라 날씨가 추웠던 탓인지 손님이 뜸했는데 새벽 네 시가 조금 넘어 남자 손님 두 명이 찾아왔죠. 저는 다섯 시에 마감을 해야 돼서 손님들에게 양해를 구하게 되었습니다. 저 손님 죄송한데 곧 있으면 마감 시간이라 술은 판매하기가 힘들 것 같네요. 그러니까 남자 한 명이 테이블을 발로 차더니 차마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하더라고요. 머리는 짧은 스포츠 머리에 얼굴 아래 깊은 상처가 있었는데 인상이 매우 험악했습니다. 뭐 어쨌든 손님과 다투게 되면 저만 손해이기 때문에 참는 게 이기는 거라고 몇 번이나 죄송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 남자는 한참을 화를 내다가 같이 왔던 일행 남자가 말리는 바람에 그 사건은 그렇게 끝이 났죠. 남자들은 투덜거리며 포장마차를 빠져나갔고 제게 욕을 했던 남자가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 그때 몰랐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고 나서 한 달 정도 지났을 때였죠. 저는 출퇴근 시 항상 만덕 터널을 지나치는데 그 터널 안에서 정말 섬뜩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날은 손님들이 정말 많았고 준비해온 음식들이 금방 소진되어 평소보다 일찍 마감하게 됐죠. 대략 새벽 세 시 정도였고 장사가 잘 되어 기분 좋은 마음으로 집으로 가던 중이었습니다. 십 분 정도 차를 몰고 가다 만덕 터널에 닿았을 무렵 제 앞으로 차 한 대가 아주 느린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었죠. 아, 왜 이렇게 늦게 가노? 집에 가서 빨리 쉬고 싶은데. 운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터널 안에서는 앞차를 추월하는 게 금지고 어차피 불가능했던 건 만덕 터널은 왕복 일 차선이라 추월하려면 역주행을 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좀 답답했지만 천천히 그 차를 따라 터널 안으로 진입했고 그렇게 속도에 맞춰 운전을 하던 중이었죠. 잠시 후 천천히 주행하던 차가 갑자기 급정지를 하면서 터널 중간에서 멈추는 겁니다. 새벽 시간이라 다행이지 낮 시간이었다면 큰 사고로 이어질 수도 있었겠죠. 순간 너무 놀라 사고가 날 뻔했던 상황에 화가 나더군요. 저는 차를 옆으로 세우고 나서 멈춰있던 차로 향했습니다. 그 차는 검은색 일반 승용차였는데 썬팅이 엄청 짙게 되어 있어서 밖에서는 전혀 보이지 않았어요. 저기요, 운전을 이렇게 하시면 어떻게 합니까? 창문 좀 내려보세요. 그러니까 한참 있다가 창문을 내리더니 저를 쳐다보더군요. 그 남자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는데 그게 한 달 전 포장마차에서 제게 욕을 했던 남자였습니다. 얼굴에 있던 상처가 기억이 났고 다행인지 모르겠지만 그 남자는 저를 기억하지 못하는지 처음 보는 사람처럼 말을 하는 겁니다. 운전하다 보면 실수할 수도 있지. 사고 안 났으면 그냥 가이소. 그 말을 끝으로 창문을 올리는데 그 남자 손등에 붉은색 핏자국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제 차로 돌아왔고 출발하려고 하는데 천천히 가던 자동차가 갑자기 급가속을 하며 엄청난 속도로 달리는 겁니다. 순간 이상한 느낌이 들었고 곧장 경찰에 신고했죠. 저 경찰이죠. 다름이 아니고 제 앞차가 좀 이상해서요. 저는 경찰과 통화를 하면서 그 차를 따라갔고 번호판과 위치까지 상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그렇게 오 킬로미터 가까이 달리다 도로 가운데 길을 막고 있는 경찰차를 보고 차를 세우더군요. 그리고 차에서 내리더니 미친 듯이 도망을 가는 겁니다. 경찰 두 분은 그 남자를 쫓아가고 나머지 경찰분은 차 안을 살피더군요. 곧장 차에서 내려 그 남자 차로 다가갔는데 정말 깜짝 놀랐죠. 자동차 뒷자리에 어떤 여성분이 누워 있었고 시트 바닥에는 온통 피로 범벅이 되어 있었어요. 잠시 후 일일구 구급대가 도착했고 여성분은 급히 이송됐죠. 저는 거기까지 목격하고 집으로 향했고 다음날 사건의 내막을 알게 되었습니다.
경찰 관계자분이 표창장을 수여하고 싶다고 연락이 왔는데 저는 그것보다 범인은 검거되었냐고 여쭤봤죠. 그러니까 범인은 도로를 가로질러 산길로 도망치다 더 이상 도망갈 수 없었는지 흉기를 꺼내 경찰에게 협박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범인이 방심한 틈을 타 가까스로 검거했고 제가 신고를 하지 않았다면 차에 타고 있던 여성분도 사망할 뻔했다고 했죠. 그 남자 차에 타고 있던 여성분은 남자와 일면식도 없는 관계였는데 남자가 술을 먹고 음주운전을 하다 여성분을 보지 못하고 사고를 냈다고 합니다. 주변을 둘러보니 아무도 없어서 차 뒷좌석에 몰래 태우고 살해할 계획까지 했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터널에 진입했을 때 뒷자리에 누워있던 여성분이 일어나자 차를 세워 흉기로 협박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그 남자 차로 가서 노크를 했던 거죠. 창문을 열었을 때 여성분은 너무 무서워서 소리도 못 지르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여성분은 손목과 갈비뼈가 부러지고 머리를 다쳐 피를 많이 흘렸다고 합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과다출혈로 사망할 뻔했다고 했죠. 그 남자는 살인미수로 구속이 됐고 그때 차에 있던 여성분은 현재까지 안부를 묻고 잘 지내고 있습니다. 표창장을 준다고 연락이 왔지만 부끄럽기도 하고 해야 할 일을 한 거라 조용히 넘어가기로 했죠. 그 일 덕분인지는 모르겠지만 장사는 꾸준하게 잘 됐고 미남역 주변에 조그만 상가를 얻어 떳떳하게 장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현재는 다른 동으로 이사를 했지만 친구네가 만덕에 살고 있어 가끔 놀러가는데 그 터널을 지나갈 때면 문득 그 남자 얼굴이 생각이 납니다. 이런 무서운 일이 더 이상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고 만약 제가 살면서 이런 경우가 다시 생긴다면 그때도 끝까지 범인을 따라가서 신고할 생각입니다. 십 년이 넘었지만 정말 무서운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